요즘 제 최애 과자가 됐어요. 두부광장 먹을래?
되게 좋아하네. 괜찮아.
왜 아무도 안 좋아하지?
좋아, 좋아, 나는. 아, 아리가또.
예. 왜?
맛있다.
이거 <laughs> 다시 그거 이거 나왔으면 좋겠다. 그 루니버스 하는 현재 윤진이.
저의 필터?
저희 없어요. 어린애 같아.
자이언트 베이비 이제.
나 혼자 자다 새벽에 엄마 방 와서
뭐 하는 거야? 말을 하고 웃어.
뭐 하는 거야? 이제 엄마 같이 자고 싶어서 엄마 방 들어갔는데.
진짜 잘해 하면.
같이 잘래?
에?
옷에도 묻었어.
오,
뭐가 묻었대? 야! 뭐가 묻었어? 야! 이거? 어쩌다?
이렇게 했을 때.
아.
나 요즘 느끼는 건데 나 살짝 파괴왕인 것 같아.
손이 많이 가.
손이 너무 똥손이고.
똥손은 아닌데.
엄청까지는 아니잖아. 그럼 잘 보이잖아.
아, 뭔가 그런 쪽 말고 그냥 뭘 만지면 이렇게 망가져.
아, 어.
다 부셔.
아,
다 부셔.
이번 데이오프 너무 힐링이었던 것 같아.
야, 광기 가득. <laughs> 눈에.
가드득?
아, 이거 <laughs> 광기 가드득?
가드득?